우리가 상대한테 맞추는 순간 그 경기는 이미 진 거예요. 제가 골키퍼 빼놓고는 모든 포지션을 다 소화를 했었습니다. 하나하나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왜 이 포지션이 중요한지. 자, 오늘은 최종 수비, 저희가 3백을 썼을 때는 한 명이 뒤에 쳐져 있고 두 명이 앞에 딱 이렇게 쓰게 되는데, 스위퍼 역할에 대해서 우선 설명하겠습니다. 예전에 여러분들이 뭐 가장 잘하시는 최고의 스위퍼는 역시 홍명보 선수였죠. 최종 스위퍼로서 월드컵에 나가서도 골도 넣고, 요즘은 저희가 뭐 3백보다는 벤투호에서도 4백을 많이 서고 있거든요. 4명의 수비. 예전에는 4명이 있고 그 뒤에 한 명이 쳐져 있었는데, 저는 항상 밀고 있지만은 우리나라가 아시아 지역까지는 4백으로 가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공격적으로. 하지만은 뭐 월드컵이 됐던지 유럽에 우리보다 강한 상대를 만났을 때는 4백보다는 3백을 서야 된다고 꼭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현재 저희가 4백을 섰을 때 김영권, 김민재 이 두 선수가 주전으로 뛰고 있는데, 다행인 것은 이 두 선수가 스피드가 좋다는 거예요. 김영권, 김민재 선수가 높이도 좋지만은 파워, 스피드까지 있기 때문에 아시아까지는 가능하지만은 아시아를 넘어서는 사실, 자, 스위퍼 역할, 뒤에 당연히 이제 골키퍼가 있을 거고요. 자, 그 앞쪽에서 수비를 진두지휘해야 되죠. 앞에 두 명의 스토퍼 선수가 있고, 측면에서는 오른쪽에는 현재 이용 선수, 왼쪽에는 홍철 선수가 또 지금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스토퍼가 있는 상황에서 수비할 때는 순간적으로 이 두 선수가 상대 공격수 두 명하고 싸워주고, 이 선수는 빨리 뒤로 내려와서 이 떨어지는 볼, 만약에 돌파되는 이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또 커버를 해줘야 되거든요. 중요한 거는 잘하는 스위퍼, 수비할 때는 뒤에 쳐져 있지만은 순간적으로 우리가 공격으로 전환됐을 때는 앞으로 가서 미드필드 역할을 해줘야 돼요. 수비형 미드필더 역할. 저도 사실 이 자리를 봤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홍명보 감독님이 선수 시절에 한 3개월 정도 부상 때문에 들어오지 못한 적이 있는데, 제가 그때 리베로 역할을 했었거든요. 앞쪽에는 김태영, 유상철, 최진철, 제가 뒤에 있었는데 계속 뒤에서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나가라, 들어와라. 또 순간적으로 공격으로 전환됐을 때는 뒤에 가만히 있으면 편한데 그게 아니고 또 올라가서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또 내려오고, 정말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 이 자리에 대한 압박감이죠. 골키퍼들이 그렇게 많이 뛰지 않잖아요. 그런데 필드 선수랑 비슷하게 살이 빠져요. 2, 3kg 정도. 경기가 끝나고 나면은. 누가 실수해도 마지막은 골키퍼잖아요. 골을 먹으면 자기 잘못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제가 최종 이 리베로를 봤을 때 엄청난 압박감을 갖고 한번 했던 적이 기억이 나요. 다시 태어나면 수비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 자, 리베로가 첫 번째는 좀 프리해요. 대신 공격에선 또 우리가 숫자가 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양쪽 측면을 좀 많이 활용을 해야 돼요. 리베로가 있을 때는 윙백들이 정말 많이 뛰어줘야 돼요. 깊이 들어가면 사실 끝이 없거든요. 3백을 쓰든 4백을 쓰든 의미가 없어요, 사실이요. 앞센터 스토퍼가 한 명이 올라가 주면은 자연스럽게 내가 올라가면은 포백이 되거든요, 자연스럽게. 뛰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것도 약간 이해하기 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 포지션이 리베로예요. 맨 최종 수비라고 하는데, 그럼 그 앞에 두 명의 수비수를 또 두고요. 자, 측면은 좀 많이 벌리게 돼요. 자, 미드필드에서 이제 감독이 선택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감독에 따라서 리베로를 한 명 섰을 때, 자, 이렇게 수비형을 한 명을 쓸 건지, 그리고 좀 더 공격적으로 갈 건지 이렇게요. 미드필드를. 아니면은 투 볼란치로 해가지고 수비형 미드필드를 두 명을 세울 건지, 그 다음에 공격형 미드필드, 전방에 뭐 투톱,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예전에 2002년 월드컵 때는 약간 이런 식으로 했고, 요건 두 가지를 병행을 좀 했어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김남일 선배가 요 포지션에 서가지고 많이 활약을 했었죠. 근데 확실하게 우리가 강팀하고 할 때는 사실 공격적인 것보다는 측면을 좀 많이 활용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1대1 상황으로 갔을 때는 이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한 명을 놓아가지고 만약 이 사람이 돌파됐을 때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커버할 수 있는 이 역할을 지금 리베로한테 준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정말 중요한 거, 우리가 공격으로 전환됐을 때 계속 뒤에 있으면 안 돼요. 이게 이제 숙제예요. 이 선수의. 수비만 잘해서도 안 되고 공격도 잘해야 돼요. 그리고 볼도 잘 차야 돼. 양쪽 측면이나 전방으로 찔러주는 패스를 이 선수가 다 해줘야 돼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우리가 볼을 뺏었어요. 그러면은 자, 이 공간, 이 미드필드 공간을 이 미드필드가 있는 게 아니고 이 선수들이 같이 올라가 주고 여기서 순간적으로 올라가 줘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측면에 나가주는 선수들한테 패스를 전방으로 이렇게 찔러주면은 공격하기가 더 훨씬 수월해진 거죠. 아까는 보면은 쳐져 있었기 때문에 여기가 우리가 좀 더 부족하다고 생각됐지만은 공격으로 됐을 때 순간적으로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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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공격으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양쪽으로. 왜냐면 순간적으로 튀어나갔을 때 상대 공격수들이 사실 수비를 잘 안 해요. 여기가 뚫렸어. 그러면은 누가 가깝죠? 이 선수가 더 가깝거든요, 지금요. 그러면은 이 선수가 더 공간에 더 많이 들어오기 전에 빠르게 이 선수가 도와줘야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이 선수도 또 올라올 거잖아요. 자연스럽게 당기고, 그럼 들어올 거니까 당기고. 그러면은 항상 우리는 한 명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포백이 되는 거예요. 뚫렸을 경우에. 경기를 하다 보면은 볼만 보고 있고 이런 위치 선정을 하기가, 판단을 하기가 선수들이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뒤에 있던 선수가 어떻게? 야, 오른쪽 나가! 그 다음에 내가 가면서 야, 땡겨! 땡겨! 뒤에서 다 보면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리더십을 갖고 있지 않고서는 절대로 이 위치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참 선수들이 그 위치를 많이 하는 건가요?
고참 선수들이 확실하게 많이 하긴 해요. 홍명보 선배가 한 3개월 정도 비었을 때 주장도 달았었거든요. 그때는 거의 막내 쪽이었는데 그때 우리나라에 변화가 일어났던 게 뭐냐면은 그 전까지만 해도 막 상철이 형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이때는 상철! 막 그냥 반말로. 왜냐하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좀 싸가지가 없었나 봐요. <laughs> 했던 것 같고, 가끔 깨새끼야 막 이런 말도 했나 봐요. 그러니까 형들이 야, 새끼, 형들한테 새끼는 아니잖아. <laughs> 이런 얘기 나중에 또 하시더라고요. 예전에는 뒤에만 있는 선수가 많았어요. 감독이 또 의도하는 게 이런 게 많았지만은 현대 축구에서는 수비할 때는 한 명이 적은 것 같지만 공격할 때는 빠르게 나가서 연결해 주고요. 예. 그리고 만약에 이 사람이 나갔어요. 나갔는데 못 들어오는 상황이 됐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미드필드 중에 한 명이 자연스럽게 또 내려와 주면 되는데, 이런 것들을 저희가 유기적으로 활용을 하지 못하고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연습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경기장 안에서 순간순간 혼자 다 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 딱! 그땐 또 스토퍼가 내려오고 미드필드가 가고 이 사람이 이 자리에 있으면 아무 문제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경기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문제가 생기고 그 포지션에 맞는 선수를 찾고 있는 거예요. 모든 선수가 다 이해를 하잖아요. 축구가 너무 쉽죠. 우리가 체스 같은 거 보면 말이라 그러잖아요. 말들이 알아서 딱딱딱딱 공간을 채워주면은 실수를 해도 그 다음 상황을 준비를 하거든요. 많이 뛰기보다는 필요한 만큼만 뛰는 게 가장 좋아요. 머리 나쁘면 축구 못한다. 진짜요. 생각을 계속 하다 보면요, 그 다음에 몸이 알아서 움직여요. 뚫렸으니까 그냥 내가 가야지. 그 다음에 이거를 가까이 갈 건지 떨어질 건지, 이 선수가 일로 칠 건지 일로 칠 건지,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 이제는 나와요.
효율적인 움직임만 이렇게 쓰도록 체력 분배도 가능하겠네요.
아, 그렇죠. 왜냐면 예전에는 우리가 <clears throat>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은 2000년대 초반, 90년대만 보면은 분명 우리나라 선수들은 엄청나게 뛰거든요. 상대보다 더 많이 뛰고. 근데 70분, 80분 되면 지쳐가지고 못 뛰어요. 그때부터 막 골 먹고 역전당하고 불안해 항상. 체력이 확 떨어져서 그래요. 너무 많이 뛰어서. 풀백이고 윙백이야. 그런데 하다 보면은 여기가 있고 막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어요. 여기는 이미 비어 있잖아요. 많이 뛰어가지고 잘하는 것 같지만 이게 구멍이었던 거예요. 너무 많이 뛰다 보니까 내 포지션을 버리게 되고 이거를 채워줄 사람이 없는 거죠. 스위퍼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 이 선수가 지금 얼마나 중요하다는 거는 아마 보신 분들은 좀 느낄 것 같아요.
리베로가 스피드가 빨라야 되는 건가요?
리베로는 엄청 빠르진 않아도 돼요, 솔직히. 근데 여기 선수들은 빨라줘야 되고요. 빠르면 좋겠지만 여기 선수는 빠른 거보다는 머리가 좋아야 돼요. 축구를 이해하면은 사실 포지션에 대한 부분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3백 쓰든 4백 쓰든 뭐 4-3-3 쓰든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 선수들의 큰 장점을 가지고 활용을 하는 거고, 우리가 뭐를 갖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상대가 우리한테 맞추게 해야 되지, 우리가 상대한테 맞추는 순간 그 경기는 이미 진 거예요. 리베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자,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우, 자.